해오라기. 황새목 왜가리과의 조류. 야행성 조류이며 몸통이 뚱뚱하고 다리가 짧은데 다리는 겨울에는 노란색이고 여름에는 빨간색이다. 시월경이면 우리나라를 떠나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였으나 최근에는 집단으로 겨울을 나는 모습이 포착되면서 텃새화된다. 일본 동경 부근에서 가락지를 달아 날려보낸 것이 우리나라의 남단 지역에서 잡힌 기록이 있다. 목은 굽히고 있다가 펴면 펴진다. 먹이는 물고기, 뱀, 곤충, 쥐 등을 잡아먹는다. 한국, 일본, 사할린 섬, 유라시아, 아프리카 등지에 분포한다.